십팔 번이에요. 색칠한 부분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. 그럼 우리는 비디 길이만 알면 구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 길이를 일단 x라고 잡겠습니다. 그러면 삼각형, 작은 삼각형 왼쪽에 있는 에이비디라는 삼각형하고 또 오른쪽에 있는 비디씨라는 삼각형하고 두 개 더하면은 전체 삼각형이 나온다 라고 식을 세워보겠습니다. 삼각형 에이비디 왼쪽하고 분홍색 디비씨하고 하면은 전체 삼각형 나온다 라고 문제를 풀 텐데 두 변과 끼인 각으로 표현할 수 있잖아요. 에이비디 넓이는요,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, 두 변이 육하고 x, 끼인 각은 백이십 도, 육하고 x, 백이십 도의 사인값, 육십 도의 사인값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고요. 더하기 오른쪽은 두 변이 x랑 삼 루트 삼 끼어있는 각은 삼십 도예요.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 삼 루트 삼 곱하기 x, 끼인 각 삼십 도의 사인값은 이분의 일. 그게 얼마다? 전체 넓이랑 똑같은데 전체는 두 변이 육하고 삼 루트 삼이면서 백오십 도가 되겠죠? 백오십 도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 육 곱하기 삼 루트 삼 곱하기 사인 백오십 도, 즉 사인 삼십 도니까 이분의 일이 될 거예요. 똑같은 애들은 다 없애줄게요. 이분의 일 없애주고요. 여기 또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이 없어져요. 남는 걸 적어보면은 육 루트 삼 엑스에다가 더하기 삼 루트 삼 엑스를 하면은 답이 십팔 루트 삼 나온대요. 오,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? 구 루트 삼 엑스가 십팔 루트 삼이니까 x는 바로 어, 이라는 걸 알았어. 아, 너 이구나 해가지고 색칠의 부분 넓이를 구할 때는 에이비디만 바라보면 되는 거잖아. 육이고 이라는 걸 알았어요. x가 이다. 그리고 백이십 도래. 그러면은 여기다 넣어도 되긴 하는데 그냥 바로 구해볼게요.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, 그리고 끼인 각의 사인값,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라서 이가 약분돼서 삼, 이가 약분돼서 일, 따라서 정답은 삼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.